자, 눈물의 땡처리 오늘의 차량이죠. 오늘 요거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드라이빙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좀 억울한 눈물의 땡처리죠, 형님? <laughs> 이거 여러분들 제가 기존에 한번 업로드를 했었어요. 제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그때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출고가 1억 190만원 짜리 차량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입니다. D240 모델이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자, 근데 이게 왜 억울하냐, 원래 고객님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긴 했거든요. 근데 키로수가 야 뭐야 16만 7천 킬로야 이거 차 이거 안돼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계세요. 다 마음에 드셨는데 키로수가 마음에 안 드셨다는 분들 계셨는데, 제가 정말 멍청하게 언급을 안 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 차의 실주행거리는 7만 7천 킬로입니다. 왜 7만 7천 킬로냐? 다들 아시다시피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이 엔진 고질병이 있어요. 그래서 엔진을 한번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9만 1000 킬로 분당 서비스 센터에서 정식 엔진으로 교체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요, 지금 16만 7천이잖아요. 계산을 해봐요. 16만 7천이고 9만 1000 킬로 한번 교체를 했으면은 7만 7천, 한 7만 6천 킬로란 말이에요. 실제 주행거리가. 이런 꿀팁을 말을 안 하니까, <laughs> 제가 까먹고 언급을 안 하니까 고객님들께서 16만 7천 킬로면 그 정도 값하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지금 가격도 제가 내릴 겁니다. 가격은 이따가 차량 외부에서 내관, 외관 설명해 드릴 때 한 번 더 언급을 해 드릴 건데, 가격도 <laughs> 기존보다 낮췄습니다. 지금 이자 부담이 너무 크고 요것도 재고 만기가 다 벌써 다가왔어요. 벌써 2, 3개월이 경과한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저렴하게 드리는 만큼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에서 요 차 보시고 처음에 만족하셨는데 키로수 때문에 망설였다 하시는 분들, 실주행거리 7만 7천 킬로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요. 요거 고질병이 요 앞유리에서 비 새는 거 알아요? 이 앞유리에서 이렇게 비가 셉니다. 근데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유리도 리콜을 다 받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차량을 직접 매입을 해왔습니다. 전북 전주에서 매입을 해왔는데 사실 가져올 때 살짝 롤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하부 프로펠러 샤프트를 교체를 하면서 정비 비용도 제가 지불을 했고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는 요 차 타실 때요, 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오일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죠. 엔진오일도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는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한번 요걸 주행을 하면서 좀 주행감을 느껴보려고 시운전차 차량을 가지고 나왔고요. 기존에 제가 롤링 한번 시험을 했었을 때 여기서 주행을 했었거든요. 보통 직진 코스, 노면이 약간 울퉁불퉁한 노면일 경우에 하부가 이제 상태가 좋다 안 좋다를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깔끔하게 정비를 다 했기 때문에 부드럽죠?
엔진 교체 차량들을 뭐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러분 근데 엔진 교체는요 좋은 겁니다. 왜냐면은 자기 제조사가 엔진의 고질병이라든지 결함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새 엔진을 장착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요. 그 엔진도 소모품이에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엔진도 소모품입니다. 당연히 새 엔진을 장착을 하면은 그만큼 내구성도 더 좋고 더 튼튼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랜드로버 차량들을 중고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 분들은요, 엔진 교체 차량을 먼저 물어보세요. 키로수가 아무래도 실주행거리는 77,000km지만 그 차량의 계기판은 교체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키로수가 많으면은요 중고 시세는 당연히 시원하게 빠집니다. 근데 실주행거리가 그 계기판 거보다 더 작다면 시세는 시세대로 싼데 차량의 내구성은 더 좋다라는 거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거나 문의가 오실 것 같아요. 기존에 제가 바보같이 엔진 교체했던 거를 언급을 안 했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또 그거 있어요. 중고차 뭐 엔진 교체 말고 엔진 보링도 있어요. 엔진 보링도 뭐냐면은 주로 뭐 현대차에서도 엔진 보링 뭐 YF 소나타나 뭐 세타2 엔진 뭐 요런 게 있거든요. 몇몇 특정 엔진들이 있는데 엔진을 보링을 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 안에 정비를 깨끗하게 다 정비를 하고 실린더 내부도 정비를 하고 이러기 때문에 물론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만 그런 정비가 되어 있는 거 차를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엔진 소리가 정말 조용해요. 당연히 출력도 더 향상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엔진 보링했다, 엔진 교체했다 요런 중고 차량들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차량들 고객님들한테 많이 추천드려요. 시세는 시세대로 싼데 엔진 상태라든가 차량 상태는 정말 좋으니까. 사실 중고차 구매할 때 짜잘짜잘한 거는 비용이 얼마 안 들어가요. 근데 엔진이나 미션에 문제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막 100만 원 이상씩 깨지잖아요. 뭐 엔진 미션 보증이 된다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누유가 보증이 되는 거지 그 엔진 전체, 미션 전체가 아니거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보증 범위는 한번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옵니다. 보통 실린더 헤드, 블락, 뭐 각종 소모품적인 부분들이 보통 보증이 되고요. 전체적인 보증은 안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고차 구매할 때 괜찮은 팁으로 보링이라던가 교체한 중고차도 나쁘지 않다.
근데 실내가 1억이 넘는 차다 보니까 디스플레이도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고 좀 고급스럽지 않나요? 앞쪽도 약간 이 재질도 고급스러운 가죽 재질로 되어 있어요. 약간 퀄팅식으로, 퀄팅은 뭐 퀄팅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약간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잖아요. 계기판도 멋스러워요. 되게 멋스럽고. 요거 실주행거리 77,000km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장거리로 이용하셨던 차량이에요. 장거리로 전북 전주에서 서울까지 뭐 이렇게 장거리로 탔던 차량이기 때문에 오히려 장거리 차량들이 더 상태는 더 좋아요. 이렇게 차 도심에서 섰다 멈췄다 섰다 멈췄다 반복하면 미션이라든가 이런 것만 상태가 안 좋아지지, 내구성만 안 좋아지지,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 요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들 이 차가 어떤 차량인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거니까 얼른 들어가 가지고 실내 들어가서 한번 외관 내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차 가져왔습니다. 차량진단 평가사 중고차 정과장입니다. 오늘 보시는 눈물의 땡처리 두 번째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널찍하고 큼직한 흰색 SUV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신차 출고 가격이 1억 190만원 하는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입니다. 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보신 차량이실 수도 있어요. 제가 기존에 업로드 했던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멍청하게도 그 중요 포인트를 언급을 하지 않았어요. 제가 앞에서 언급해 드린 대로 분당 서비스 센터에서 엔진을 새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계기판상으로는 16만 7천 킬로 주행거리지만 실주행거리가 7만 7천 킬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내구성은 좋고 키로수는 16만 7천 킬로니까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 자, 근데 기존에 업로드 했던 금액보다도 더 낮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엔카에 검색을 하시면은요, 요게 전국 최저가로 올라와 있을 건데요. 엔카 금액보다도 160만원 시원하게 깎아드려서 3,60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억 190만원 대비해서 와, 얼마가 빠진 거예요? <laughs> 3,600까지 까진 겁니다. 지금 연식이 2017년에 출고한 2018년형 모델이고요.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D240 모델입니다. 차량 깔끔한데요. 전면부부터 외관 내관은 제가 기존에 업로드를 해놨기 때문에 상단에 한번 기존 영상을 같이 링크를 걸어드리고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 옆면부 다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피렐리 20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옆면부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 사이드 미러가 카본형으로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멋스러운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썬팅도 멋스럽게 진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지금 보시면은요, 손잡이가 이렇게 나와 있죠. 보통 이렇게 잠그게 되면은 이렇게 다시 들어갑니다. 고급스러운 손잡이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 옆쪽 보시면은 도어 사이드에도 상처나지 말라고 PPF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옆면 비스듬히 보시면은요, 네, 깔끔하죠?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부 보시겠습니다. 후면부도 역시나 깔끔하고요. 벨라 차량이란 거 레터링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차 한번 실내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도어 쪽 보시면은 큼지막한 메리디안 프리미엄 스피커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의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7천 킬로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천장부터 보실게요. 널찍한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은 가운데 미디어 디스플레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공조기 버튼 디스플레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스러운 실내 디자인 보실 수가 있고요. 1억이 넘는 차종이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기판도 보시면은 디지털 계기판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쪽 살펴보시면은 버튼 형식으로 열선 핸들하고 크루즈 컨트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미디어 조작 버튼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의 2열 공간 보시겠습니다. 2열 공간 보시면은요, 널찍한 무릎 공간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도 쾌적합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천장 한번 보시면은요, 아까 앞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는 것처럼 엄청 큽니다. 2열 머리 헤드룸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좀 더 넓은 개방감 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렇게 레인지로버 벨라 차량의 외관과 내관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엔진을 교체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실주행거리가 키로수보다 짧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북 전주에서 제가 직접 가져온 차량입니다. 차량 실제로 애지중지 타신 차량이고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구매하시면 두 번째 차량 주인이 된다는 것도 좋은 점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 전국 최저가 3,600만 원, 유튜브 중고차 전과장 통해서만 구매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판매하는 금액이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전과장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은요, 옆에 보이는 차량처럼 괜찮은 꿀매물들, 눈물의 땡처리 차량들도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